클리닝 타임. 일본입니다. 지금 신주쿠 도착. 아, 비 온다. 久しぶりだね. 아치. 어? 너 내가 좀 이따 가서 털어준다. 기다려라. 도톤보리. 아니, 뭐였지? 제아이? 기억이 안 나. 어디에 있을까요? 백화점이. 찾아보겠습니다. 응. 디올. 지금은 아침 일곱 시고 아침 일찍 아, 빠르게 움직이려고 나왔는데 지금 약간 국뽕이 차오르는 순간이 와, 케이팝의 위상이 바로 느껴지네요. 파이팅! 어, 멋있어요. 진짜 케이팝이 장난이 아니구나. 와, 진짜 크죠? 칠 층까지 있는 곳이었어요. 어디를 가야 되는 거야? 돈키호테에서 뉴진스 발견. 어, 여기는 거의 한국인데? 강원영까지 발견. 와, 미쳤네. 아, 스마트. 일본 스타벅스. 일본은 여전히 아이스는 이렇게 주는 건가 봐요. 아니면 이런 게 없는 건가? 이 아마삐는 여전히 잘 나가나 보네. Hi 아마삐. 맥도날드 모델이구만. 아, 카메는 어디 있을까? 맥도날드, 오. 이곳은 뭔가 명동 같은 거리인가 봐요. 뭔가 진짜 이러한 곳들이 되게 많아. 약간 재미있는 가게들? 와, 사람 진짜 많아. 너무 덥다. <clears throat> 볼까? 레알 다이소.
할로윈의 진심인 일본. 아, 이거 원래 카메가 모델 했었는데. 오, 왜 홍차 카메 없니? 어, 하나도 모르겠는데. 과자는 뭐야? 뭐가 문제? 어! 남들이 골라서 백 엔. 젤리를 좋아하지 않으니까 패스. 오케이. 신라면이다. 우선 다이소는 나가는 걸로. 대박 대박. 강정집 발견. 오. 와, 케이팝 발견. 우리의 비티에스잖아. 음. 아직도 자니스인가? 완전 몰라. 뭔가 엄청 스페셜한 게 없... Oh my god. 라이즈다. 진짜 요즘 진짜 케이팝이 엄청나네요. 똑같이 오픈런을 하려고 하는 건가 봐. 뭘 하나 보다. 아, 훌륭한 케이팝. 너무 더우니까. 헐, 또 라이즈다. 라이즈가 잘 나가네. 엄청난 옷가게다. 엄청난 옷을 많이 씁니다. 우와, 대박 사건. 레이디 가가? 아, 너무 더워. 어, 저 카메인가? 카메인가? 카메야? 카메. 아, 카메가 아닌가 봐. 자니스 샵인가? 아닌가 봐.
과연 또 본다. 진짜 멋있어요. 와우. 오늘은 누굴 발견할게요? 제니, 샤넬. 와우. 하라주쿠역입니다. 하라주쿠역 앞에 있는 곳에 스타벅스에 가서 조금 여유를 즐겨보려고 합니다. 이케아도 있네요. 바로 앞에. 오백 엔, 오백오십 엔, 백 엔, 백 엔. 지금 다들 유니클로에서 뭐 키티 뭐 한다고 하는데 저는 키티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래도 Exclusive Japan 사야 되나? 하... 우와, 사람 너무 많아. 대박. 여기 진짜 도쿄다. 주말에 도쿄. 에이비씨 마트. 일본에서 뉴바를 많이 사던데? 우유? 십만 원, 팔만. 아, 뭔가 이렇게 세일 이런 것도 있구나. 음, 음, 역시 키티의 나라인가. 이거는 뭐 전 세계에 다 있는 거구나. 십, 십사만 원, 십일만 이천 원. 나는 이거 말고 코스 이거잖아. 십사만 칠천 원. 한 십삼만 원이라는 거잖아. 아니야. 여기가 더 비싼 거 같은데? 아이키는 지금은? 아, 뭔가 별로 없습니다. 다시 딴 데로. 뉴스는 언제 세 명이 된 거야? 아, 하다 내가 여기서, 여기서 오픈런 다 해보네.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은 거죠? 벨이 울립니다. 저분. 난데, 난데, 난데. 다시 디올로. 디올 아니네. 디올이다. 아니었어. 디올까지. 아까 삼십 가방, 삼십 가방. 고야드가 인기가 많아요. 여기서는. 싼가? 난데. 짐이 많은 것 같은데?
옷도 있고. 카드 슬롯, come on. 샀어요, 샀어.
And little bit present.
아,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Miss Dior cosmetic. Thank you so much.
밖에 비가 온대요. 너무 예쁘다. 정의루다. 엄청나네. 너는 우린 사람인가? 모르겠지만 정의루 아직도 살아있네. 아, 나리타 공항에 가고 싶어. 안 되나. 예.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아, 그쵸? 아, 기특하다, 나 자신. 오케이. 이상, 빠이빠이.
Are reserved. Passenger without reservation may not travel on the train.
이거 타고 갑니다.